안녕하세요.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. 조용한 동네인 안산 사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. 안산 최저가로 무입이 가능한 3룸 구조인데요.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세트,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, 시스템 에어컨까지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. 새 집에 맞는 새 살림을 장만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꼭 방문해보세요. 한양대학교 캠퍼스 연구원이 있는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어 대학교 상가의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편하며 댕이골 음식거리에는 다양한 먹거리가 가득 있어 생활하기 좋습니다. 버스 정류장이 가까워서 버스를 이용해 출퇴근할 수 있으며 해안로를 타기 쉬워서 자차로 이동하시면 안산이나 시화는 물론 타 지역으로도 이동하기 편합니다. 가족이 모이기 좋은 거실과 아일랜드 식탁까지 연결되어 있는 디귿자형의 주방 공간은 넓어서 요리하기 편한데요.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 슬라이드 선반까지 설치되어 있어 깔끔한 주방 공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싱글 침대를 배치하여 사용하기 좋은 작은 방과 넉넉한 중간방, 넓은 안방까지 3룸 구조로 무입으로 분양이 가능한 빌라입니다. 궁금한 점이나 방문 예약은 전화로 문의주세요.